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1월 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31장 48절부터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옵니다. 이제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하고 많은 전리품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말하죠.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대를 계수한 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도 다치지 않은 겁니다. 한 사람도 죽지 않고 하나님의 완벽한 승리를 이스라엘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작은 수로 그 셀 수 없는 미디안을 완벽하게 이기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 이 전쟁에서 누가 이긴 겁니까? 하나님이 이기시고 하나님이 함께 한 것을 다 같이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축나지 않게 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조금도 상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전리품을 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폐물, 곧 발목걸이, 또 손목걸이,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 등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냥 기뻐한 게 아니라 자신들이 쟁취한 그 모든 것들, 거기서 정말 하나님 앞에 다시 헌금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 이유는 속죄하기 위함이에요. 우리의 죄. 우리가 전쟁하기 전에도 죄인이고 전쟁에서 승리해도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속죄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받기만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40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들의 믿음이 성숙하여졌고, 그리고 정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처절하게 깨닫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폐물을 취합니다. 그리고 천부장과 백부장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 금의 도합이 16,753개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것이고 정말 최선을 다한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셀이 천부장과 백부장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승리, 이 모든 것 주신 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 많은 걸 주셨어요. 그것이 다 내 거라고 고백하는 게 아니라 이 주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십일조고 감사헌금이고 예물입니다. 우리는 정말 주는 게 작은 것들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일생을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이 전리품이 여러분이 충만하고 또 내 죄를 위하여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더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미디안을 이기게 하시고 또 많은 전리품도 갖게 해주시고 또 그것을 다시 주님 앞에 헌금으로 드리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속죄를 위하여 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들은 40년 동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많이 성숙되어지고 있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더 성숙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도 뵙도록 하겠습니다.